이 비위와 신장이 성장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이 두 기관이 약한 아이들은 어떻게 치료하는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흔히 키 크는 한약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한약만 먹어도 키 크는 효과를 볼 수가 있겠습니까?
예, 결국은 이 성장을 촉진시킨다라는 것은 이 비위의 기능과 신장의 기능을 얼마나 이제 활성화시켜 줄 수 있는, 있느냐, 이걸 이제 포인트로 보는데요. 물론 이제 다른 특정 질환들, 대사성 질환이라든가 알레르기 질환들이나 이런 게 있다면 이걸 먼저 치료해 줘야 되겠죠. 그렇지만 이런 부분들이 다 이제 없고 평이한 경우라면은 신장과 비위의 기능을 이제 우리가 굉장히 신경을 쓰게 됩니다. 어, 한약재 중에서는 보면은 성장을 촉진시키는 물질들이 들어있다라고 알려진 이제 한약재들이 많이 있는데요. 대표적인 이제 약재가 녹용입니다. 녹용에는 콜라겐 성분도 많이 있고요. 인산칼슘이나 탄산칼슘 이런 성분들이 많이 있어서 어, 성장을 촉진시키는 대표적 한약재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오가피가 많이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오가피가 이제 면역을 증강시키는 효과도 있으면서 그 안에 이제 최근에 성장을 촉진시키는 성분들이 발견돼서 오가피가 굉장히 성장에 좋다라고 최근에 많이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 외에는 이제 주로 홍화씨, 두충, 뭐 구척, 파극, 그 다음에 작약, 백출, 숙지황 이런 약들인데 대체적으로 전부 이제 뼈를 많이 어, 활성화시켜주고 뼈를 이제 잘 어, 생성시켜주는 그런 어떤 효과를 지닌 약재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성장치료법은 주로 이제 관절 주위에 있는 근육을 풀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뼈가 잘 자라게 만들어줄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하는 게 결국 핵심이 되는데요. 소아성장의 경우는 이제 아기들은 사춘기가 지나서 성장판이 닫힐 때까지 굉장히 시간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기간에 걸쳐서 이제 꾸준히 관리하는 게 중요한데요. 어, 대표적인 게 이제 영양 균형을 어, 맞춰서 편식하지 않고 그 다음에 영양제라든가 한약이라든가 식이요법을 잘 조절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규칙적으로 계속 운동을 해서 스트레칭이라든가 줄넘기라든가 농구라든가 이런 것들을 꾸준히 시키게 되면은 어, 남들보다 훨씬 성장에 도움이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사춘기가 가까이 돼서 어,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키를 더 키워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은 집중적으로 이제 전문 클리닉에 와서 치료법을, 저, 치료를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성장판 쪽을 집중적으로 자극하는 그런 치료를 하게 되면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